사람은 누구나 이익을 추구하고 보상이 주어지는 행동은 반복하며 다른 사람들과 끊임없이 관계를 맺어 가진 것을 서로 교환한다. 우리에게 너무 당연하게 이해되는 이러한 일상 속의 행동들을 연결하여 사회학 이론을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교환이론의 창시자 조지 호만스인데요. 호만스는 개인 간의 교환이 반복되고 확장되면서 사회제도를 만들고 이 사회제도는 제도끼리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 현재의 큰 사회를 만들어냈다며 교환에 기반한 사회학을 창시했습니다. 그런데 대체 어떻게 교환이 갑자기 사회가 된다는 걸까요? 시작은 이렇습니다. 역사의 한 시점에서 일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보상으로 제공할 수 있는 자본을 가지게 됩니다. 이때 자본은 돈이 될 수도 있고 음식, 지도력 등 무엇이든 가능하죠. 예를 들어 원시사회에서는 사냥해서 나누고 남은 음식이 자본이었을 겁니다. 음식을 소유한 사람들은 이것을 누군가에게 보상으로서 제공할 수 있는 권한, 즉 보상 능력을 갖게 되죠. 그렇다면 음식을 못 가진 사람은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음식과 바꿀 만한 무엇이든 가져다주고 보상으로서 음식을 받으려 할 겁니다. 사냥에 참여하거나 필요한 일을 대신해주거나 옷과 같은 가치 있는 재화를 가져다 줘야 하죠. 이때 두 사람 모두 이 교환이 자신에게 이득이 된다고 판단하면 비로소 개인들 간 교환이 이루어집니다. 자본, 즉 보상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교환을 통해 이것저것을 받다 보니 점점 풍요로워지는데요. 자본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알게 된 이들은 어떻게 하면 이것을 더 빠르게 크게 키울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아이디어를 생각해내죠. 바로 여러 사람이 참여하는 어떤 복잡한 소유관계에 자본을 투자하여 그것을 크게 불리는 것입니다. 대체 이 복잡한 소유관계는 뭘 의미하는 걸까요? 가장 대표적인 예시로 기업을 생각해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기존에 돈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기업이라는 말 그대로 복잡하게 얽힌 소유관계를 만들었습니다. 이 기업을 위해 일하는 노동자들에게 일정한 보상을 주는 대신 경영활동을 통한 이윤은 자신들이 가져가는 구조를 만들죠. 회사가 올해 아무리 수익을 많이 벌었더라도 회사원들은 정해진 월급을 받고 주주들이 배당금을 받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기업 조직과 같은 복잡한 사회관계가 계속 생겨나고 이런 관계들이 관습처럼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면 그에 맞는 보상체계와 규범이 자리잡기 시작합니다. 기업으로 치면 직급에 따라 기본급은 얼마, 성과급은 매출 얼마에 따라 어떻게 준다라는 보상체계가 있고 업무시간과 휴게시간, 근무시 복장 등을 정해주는 규범이 있죠. 보상체계와 규범은 구성원들에게 조직의 방향성을 알려주고 행동 지침을 제시해주어 일탈이나 혼란 없이 조직이 효율적으로 유지되도록 돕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렇게 보상체계와 규범으로 이루어진 교환관계의 형태가 항상 그대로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하나의 교환관계망은 또 다른 교환관계망과 계속해서 서로서로 이어지며 부단히 확대되죠. 이러한 방식으로 처음에 음식을 교환하던 개인 간 관계는 조직으로, 사회로 점차 확대됩니다. 개인들은 더 많이 교환하기 위해 기업이라는 조직을 만들었고 이 기업은 다른 기업들과 거래하면서 교환관계를 연결하죠. 기업들이 연결되면 경제제도라는 하나의 제도가 확립되고 이것을 유지하는 규범으로서 사유재산을 보호해줄 국가체계가 필요하게 되죠. 이러한 방식으로 호만스는 개인 간 교환을 지배하는 논리를 조직과 조직, 제도와 제도 등에 계속해서 확장 적용함으로써 전체 사회를 설명하고자 했습니다. 호만스의 설명대로 교환관계의 망이 개인부터 사회까지 연결해준다고 칩시다.
그런데 이 사회는 영원 불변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변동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죠. 교환이론은 사회 변동이라는 거대한 틀까지 설명해낼 수 있을까요? 호만스는 모든 사회관계는 교환관계로 설명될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요. 이때 개인들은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자신의 이득을 위해 자발적으로 교환관계에 참여합니다. 만일 자신이 참여하고 있는 관계가 기본적인 보상도 제공하지 못하거나 어느 한쪽이 불공평하게 많은 이익을 가져간다면 이들은 그 관계를 포기하고 새로운 관계를 찾아 나섭니다. 그러면 그전까지 규범으로 자리 잡았던 이전의 제도는 깨지고 새로운 제도가 수립되죠. 즉, 사회가 변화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노동자들은 자신이 너무 착취당한다고 느낀다면 그 회사를 떠날 것이고, 국민들은 국가가 세금만 받고 제 역할을 못한다고 느끼면 다른 나라로 떠날 것입니다. 이러한 개인 하나하나의 선택이 모여 조직에 영향을 미치고, 이것이 더 확장되면 전체 사회가 스스로 조정을 거치면서 이전과 다른 형태를 갖추게 되죠. 이런 식으로 관계망이 계속해서 조정되는 것이 사회이며, 따라서 개인의 의지가 중요하다는 것이 다른 사회학 이론과 차별화되는 교환이론만의 핵심인데요. 교환이론은 교환이라는 개인의 행동에서 점차 확장해 하나의 사회학 이론을 구상했다는 점에서 특별하다고 여겨졌고, 이 덕분에 교환이론의 창시자 조지 호만스는 사회학 박사학위 없이도 미국 사회학회장과 하버드대 사회학 교수를 역임할 수 있었죠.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